아, 고민이 많아요, 이 문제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뭐냐면 너네가 어차피 이게 항등식이니까 대문자 F가 꼴보기 싫어가지고 얘를 뭐다? 미분을 해도 돼. 아, 미분해도 풀려져요. 근데 미분을 안 해도 풀려진다는 거야. 그러니까 미분 안 해도 먼저 풀려지면 당연히 미분 안 하는 게 풀이가 더 짧게 한 줄이. 한 줄 사라지니까. 됐니? 근데 너네가 근데 이것도 하고 싶어질 거야. 어, 쌤 이거 쓱 나누고 싶어요. 이 나누면 후회한다. 보여줄게. 나누면 이래 나오잖아, 맞지? 그 너네가 어, 쌤 기울기, 아, 이거 극한 보내면 되지 않나? 영분의 꼴. 자, 극한 보내면 이거 뭐지? 이 에프 프라임 일이야? 근데 여기 일 넣어버리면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일이야? 이게 뭐야? 이 에프 일이지. 이 에프 일은 이 에프 항등식 나온다. 그러니까 이 짓은 안 한다, 알겠지? 그러니까 이 짓은 이 문제에서는 안 한다는 거야. 아마 처음에 보고 어? 아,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. 근데 나오고 이제 욕하겠지, 맞지? 아까 미니 아까 뭐 수업 시작할 때 아까 욕하던데. 뭐 아까 뭐 문학 십팔 뭐 이 번인데 뭐 사 번인데 아까 나 깜짝 놀라 아까 욕해가지고 욕했어.
욕했어요, 제가? 어, 욕했어? 야, 빨리 말해봐. 했어. 저 이거 안 했대요.
아, 증거물이 없네. 얘가 소리가 되나 모르겠네.
아.
자, 그래서 이거 뭐다, 얘는 미분해도 돼. 미분해도 풀려져. 어차피 풀이는 똑같은데 미분하면 풀이가 한 줄 더 늘어나는 것 뿐이야, 알겠지? 그래서 뭐냐, 얘를 이렇다라고 하자고. 됐니? 자, 적분을 해주면 대문자 에프엑스는 더하기 일하고 역수 곱하고 하니까 이렇게 나온다고. 그래서 좌변과 우변의 최고차만 보자고. 좌, 우. 자, 좌변은 요게 최고차인데 두 배까지 해달래. 자, 우변은 요거에다가 x 한 개 곱해주니까 이래 나온다고. 근데 좌변과 우변이 같으려면 최고차가 요거 두 개 같아야 된다고. 그러면 지금 뭐야? 이 에이 나누기 n 플러스 이 한 개 a라고. 근데 a는 어차피 영 아니잖아. a 나눠버리면 n 플러스 일이 이 나와서 n이 일 나온다고. 물론 이 식을 양변 미분하고 또 해, 이게 그대로 뺏겨도 답이 또 일 나오긴 해요. 근데 그러면 한 줄 더 늘어났는데 됐지? 그럼 여튼 에프엑스가 일차식이라고. 일차식이니까 그냥 뭔데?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. 됐니? 근데 여기 봐봐. 에프 제로 상수항이 사래. 상수항이 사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됐고, 됐어요? 그 다음에는 이제 뭐로 가면 돼요? 얘들아, 대문자 f prime 일은 뭔데? 소문자 에프 일이라고. 그러면 소문자 에프 일의 범위가 일에 나온대. 근데 소문자 에프 일은 뭔데? a 더하기 이잖아 그냥. 그 양변 이 빼면 마이너스 사 a. 어?
A 플러스 사예요.
어, 그치. 고마워요. 가 당황했다. 그리고 양변에 사 빼면 마이너스 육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다고. 자, 구하고자 하는 게 뭐라고? 에프 삼의 최대 최소. 자, 에프 삼이라고 하는 놈은 삼 넣으면 삼 에이 더하기 사라고. 그럼 당연히 최대값과 최소값은 얘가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니까 뭐야? 마이너스 육 넣었으니까 최소고 마이너스 이 넣었으니까 최대가 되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. 마이너스 육을 넣으면 마이너스 열네 이렇게 나온다고. 그럼 곱하기 하면 스물여덟 이렇게 나온다고. 됐습니까? 자, 일단 잘 생각을 해야 된다 했지. 그냥 무조건 어 쌤 그냥 가식도랑 나식이랑 뭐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뭐 integral 꼴보기 싫으니까 둘 다 미분 아니야. 가를 보자마자 미분할 생각은 하면 안 돼. 왜냐하면 얘는 뭔데? 에프엑스 더하기 씨잖아. 굳이 미분할 필요가 없다고. 근데 얘를 미분하면 integral 사라지고 에프엑스가 만들어지니까 얘를 미분하는 거라고. 두 식이 차이가 있다겠지. 그래서 가식은 그냥 그대로 그냥 갑니다. 미분이 아니라 그대로. 근데 저번에도 왜 안 했지만 기억 안 날까 봐 얘기해줄게. integral 두 번 했을 때는 맨 마지막에만 C 한 번만 붙이면 된다고 했어요. 여기 C, C 붙이는 게 아니라고 했다 했지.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만 적을 거야. C 안 적을 거야. 그 다음에 G prime X 요거 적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잖아. 그래서 맨 끝에 한 번만 C를 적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서 두 번째. 쌤 근데 이거 막 적분을 못하는 형태예요. 막 지엑스라 돼 있어요. 그러면 integral 계속 살아있으니까 굳이 여기다가 C를 붙일 필요가 없다. 어차피 나중에 여기 적분하면 C가 생길 거니까 굳이 여기는 C 적을 필요가 없어요. 그치? 그 습관 잘 잡아야 돼. 그 다음에 뭐다? 이제 나식은 뭐 해야 된다고? 양변 미분으로 가야 된다고. 그래야지 얘가 에프엑스가 되고 얘는 곱미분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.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integral 사라지니까 또 지엑스 이렇게 나온다고. 그럼 여기 봐봐. 지엑스 빼기 지엑스 사라지니까 에프엑스가 x 곱하기 g prime x가 나온다고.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g인데 뭐 f도 하나 알긴 알아야 되는데 아무거나 넣어도 되겠지. 그래서 뭐다? 그냥 이거를 일단 쓱 넣을 거겠지. 넣어버리면 뭐가 되니? 얘 또 넘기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g prime x죠. 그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c가 나온대. 넣을게 그냥. 그래서 x는 일 넣어버리면 여기는 영 되고 여기는 삼 더하기 c라서 c가 마삼이야겠지? C가 마삼이 되는 순간 삼 엑스 제곱 빼기 삼이라 삼 묶어내면 x제곱 빼기 일에서 나눠버리면 삼 엑스 더하기 삼 나와요. 알겠지? 됐니? 그러면 따라서 지엑스는 적분을 해주면 이분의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고 씨라는 기호를 아까 썼으니까 새로운 거 d라고 잡을게 그냥. 이까지 지금 되는 거 맞나요? 됐니? 자, 그 다음 에프엑스 적어볼까? 자, 에프엑스는 g prime x 삼 엑스 더하기 삼에다가 삼 엑스 제곱을 더해주고 c를 더하는데 c가 마삼이래. 그러면 정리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렇게 나온다고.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니? 에프 일이랑 지 일이랑 같다며. 그래서 에프 일은 그래서 이거 적을게 그냥. 에프 일, 지 일 같다. 에프 일은 육이고요. 육. 지 일은 이분의 구 더하기 d예요. 따라서 d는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지 이를 구해달래. 이. 이 넣어버리면 뭐냐? 육. 육. 이분의 삼. 이분의 뭐야 십이니까 이분의 이십사? 이분의 이십칠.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치?